Hi, 볼일 보고 오니까 다육이 두 박스 남아 있는데요. 보통 주문하면 바로 오는데 여기 사장님께서는 굉장히 철저하신 것 같아요. 뿌리가 없는 다육이라고 뿌리 내려서 보내주겠다고 하셔서 한 달 정도 기다렸습니다. 날씨가 약간 추워져야지 뿌리가 내린다고 해서 보통 초보들은 못 기다리니까 <laughs> 이렇게 뿌리 내려주시나 봐요. 너무 감사한데요. 일단 아주 포장도 철저하게 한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예쁜 다육이가 있었는데요. <laughs> 성질이 급해서 저녁에 심었습니다. 생장등 아래라서 색감이 좀 더 진하게 나오긴 하는데요. 다육이들이 너무 이쁜 다육이들이 왔어요. 제가 뿌리가 안 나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니까 뿌리 내려서 주겠다고 해서 한 달 정도 기다렸는데요. 보니까 뿌리가 잘 나 있고, 메듀사는 잘 안 난다고 하셔서 얘는 그래도 뿌리가 한 1cm 정도, 나머지는 거의 2, 3cm 정도 굉장히 실하게 나와 있어서 아주 좋은 흙에 잘 심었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아주 큰 거를 배웠어요. 저는 여름에 이렇게 다육이들 데려와서 보통 처서 이후에 물을 주어도 된다고 해서 주었다가 두 개가 갔거든요. 근데 올 여름은 한 달이 더 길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놀라서 흙을 다시 말리고 빼고 바꾸고 해서 한 달 뒤인 거의 9월 15일경 그때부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살짝 살짝 돌려서 이렇게 주었더니 얘들이 깨어났고, 또 너무 엄청나게 깨어나서 막 웃자라게 <laughs> 이 정도로 빵빵하게 되어버렸습니다. 햇볕이 부족해서 이쁜 색깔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얘는 보면 볼수록 귀여운 자구들이 뽀글뽀글 올라오고 <laughs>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이쁜 다육이들 이름부터 한번 볼까요? 얘는 퀸 엘리자베스. 너무너무 색감도 진하고 이쁘네요. 대품이고 튼실합니다. 그리고 더 진한 이 초콜릿색은 메듀사. 그리고 이 립스틱을 바른 것 같은 여고생 같은 얘는 분홍소녀. 그리고 늘 예쁜 작아서 살짝 들어볼까요? 얘는 이렇게 금이 있어서 예쁜데요. 핑크 마녀입니다. 이번에 제가 아주 핑크 장갑님이 강의도 하시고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많은 걸 배웠는데요. 다육이 뿌리를 내리는 시기가 있다고 합니다. 이분께서는 처음에 외국에서 왔기 때문에 소독을 퐁당퐁당 하시고 건조하고 난 뒤에 어떤 거는 일주일, 또 긴 거는 3주 정도 건조해서 말려서 심으셨다고 했는데요.
그 이후로 심으니까 아주 뿌리가 잘 났는데, 그 이유가 그분이 말씀하시기로는 생장 온도, 다육이의 생장 온도가 봄, 가을이 가장 좋다고 하는데, 낮 최고 기온이 25도, 그리고 새벽 온도가 15도가 될 때가 가장 생장 속도가 좋다고 합니다. 생장하는 만큼 뿌리도 잘 큰다고 하는데요. 뿌리 내리기도 되고 생장도 되는 그 시기, 봄, 가을에 심어야지 아주 다육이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봄에도 가을에도 분갈이를 많이 하시는가 봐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물주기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었었는데, 제가 이때까지 관엽을 많이 키우다 보니까 뿌리 스트레스를 거의 주지 않고 거의 그대로 심어서 바로 물을 주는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다육이들도 그렇게 키웠는데 한 1년 반 키우면서 거의 대부분 바로 물을 주었고, 그 대신에 저는 뿌리를 자르거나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아요. 그냥 빼서 흙 상태 거의 다 뿌리를 정리해서 오시기 때문에, 보내주시기 때문에 뿌리에 흙에 문제가 있는 건 거의 없었고요. 거의 자른 흔적도 거의 없어서 그대로, 그리고 2, 3일 오는 동안에 벌써 말랐기 때문에 그대로 심어서 물을 주어도 별 이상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분채로 오는 경우는 이제 흙을 털어야 되겠죠. 근데 물을, 그럼 첫물을 언제 주면 가장 좋을지 여쭤보니까 영상을 보내주시더라고요. 보통은 바로 주어도 되지만 7일이나 10일 후에 주는 게 좋고, 왜냐하면 뿌리에 상처가 있는 경우는 당연히 그래야 되고, 뿌리에 상처가 없는 경우는 바로 주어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한여름이나 한겨울, 그리고 장마거나 열대야 같은 아주 뿌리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환경일 때는 한 달 뒤까지도 물을 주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 말은 물을 주어서 더 탈이 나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분은 잘 아시니까 이 에오니움들을 늦게 심었고 탈이 없게 아예 그렇게 하셨고, 저는 미리 심어서 생고생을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리고 보니까 뿌리가 저는 또 확인돼 보니까 실험했는 거 한두 개, 어떤 거는 한 2, 3cm 난 것도 있어요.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는데 확실히 이렇게 생장 온도에 심으시니까 뿌리도 아주 잘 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너무 다르죠? 햇볕이 많이 나오겠지만 퀸 엘리자베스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색감 너무 이쁘죠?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 보내주셔서 뿌리도 나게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정말 큰 거를 배웠네요. 물주기가 아주 나쁜 환경에서는 늦게 주기. 그거를 굉장히 소중한 공부를 했습니다, 이번에. <laughs> 그러니까 보통은 뿌리가 있어도 좀 늦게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올해 올여름 나면서 물주기와 여름나기 아주 큰 공부를 했네요. 이상이었습니다. 바이.